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입니다. 네, 이렇게 인사드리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입니다. 음, 네. 오늘 토요사건 팩트라는 컨텐츠가 끝나고요. 네, 지금 제가 네, 유튜브로 라이브 스트리밍 이제 두 번째로 기억을 합니다. 네, 제가 두 번째 라이브 스트리밍을 켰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채팅창 올라오는 거 봐. 야, 아프리카보다 좋은데 여기가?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아프리카에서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긍정이님 안녕하시고요. 원호님 안녕하세요. 아, 아프리카에서 방송 끝나고 왔어요. 네, 방송 끝나고 네, 지금 왔습니다. 네, 아프리카는 아, 유튜브는 라이브 스트림이 지금 두 번째예요. 네, 지금 두 번째로 켰네요. 어, 사람 많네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 나 유튜브로 올까봐요. 아씨, 서수길 대표님 보고 계십니까? 저 씨, 저 유튜브에서 인기 많은데요? <laughs> 저 유튜브에서 인기 많은데요? 뭐 아프리카에서 아까 한 삼백 분 정도 봤잖아. 삼백 몇 분 정도. 아, 유튜브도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카타님 감사합니다. 아, 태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이라고 합니다. 아, 준영님 안녕하세요. 아, 완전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방송 최고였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원은 적은데 화력이 좋네요. 내 말이 왜 이렇게 화력이 좋은 거야? 여러분 채팅창 좀 천천히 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프리카 티비에서 지금 좀 전까지요. 네, 좀 전까지 그 방송을 진행을 했어요. 그 오늘 정화조 있죠? 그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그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는 어, 일본 그 정화조 미스테리 있잖아요. 그 사건 팩트 폭행을 했어요, 오늘. 네, 제가 오늘 팩트 폭행을 해가지고요. 지금 원래 본방에서 보신 분들하고 지금 아직 유튜브에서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유튜브에서 지금 못 보신 분들 억울하죠? 네, 오늘 저 진짜 레전드 또 찍었습니다. 네, 오늘 또 레전드 찍어가지고 오늘 되게 좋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즐겁게 봐주셨을 거라고 보고, 어, 네, 일하면서 돈 벌어 이게 뭐냐? 네, 일하면서도 돈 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직 영어 강사예요. <laughs> 그래서 저, 네, 저는 어, 이거 머리는 지금 탈색한 거고요. 저기 뭐냐, 그 애쉬 그레이로 탈색을 했어요. 일단 우리 유튜브에 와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어, 영어 강사이기도 하고요. 가영님 안녕하세요. 아, 아 그래요? 고삼이에요. <laughs> 공부해야지. 네, 저는 현재 네, 여러분들하고 같이 아프리카 티비에서 현재 베스트 비제이로서 활동하고 있는 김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는 아, 레전드 히틀러, 아, 그거보다 훨씬 더 히틀러지. 잠깐만. 아, 김기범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임기범인 줄 알았어. 네, 아는 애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흑신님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좀 했었는데, 아, 강자님 안녕하세요. 음, 지금 그동안 이렇게 해서 같이 진행을 했었고, 네, 그리고 어, 여러분들하고도 좀 즐거운 컨텐츠로서 지금까지 왔어요. 현재 저는 영어 강사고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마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현재 영어 강사고요. 그리고 아이비티 토플하고 에스에이티를 하고 있는데 영어 컨텐츠를 못 올리는 이유는 제가 음, 현재 학원하고 계약 문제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구월 말, 시월 말, 요 사이, 요 사이쯤 제가 영어 컨텐츠를 아프리카에 올리기 시작할 거고요. 모두가 다 받아들일 만한 그런 내용일 거예요. 아, 지금 동시송출 아니에요. 지금 유튜브만 켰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방금 방송 끝내고 켰어요. 네, 그래서 어, 너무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지금 현재 어, 유튜브 컨텐츠를 진행 준비 중이에요. 유튜브 신규 컨텐츠에 대해서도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칠천 분이 돌, 돌파했는데 돌파라고 썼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신나서 네, 구독자분 칠천 분 돌파가 드디어 됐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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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심히 방송하는 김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뭐 육십 살까지 해달라고 하시는데 <laughs> 네, 육십 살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더 열심히 방송하고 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에게 더 즐겁고 이런 컨텐츠 많이 전달하도록 하고, 오늘 이 방송을 다시 보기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 제가 아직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아직 뭐 부족한 사람이라 아직 뭐 여러분들이 완전히 납득하실 만큼 그렇게 되게 잘 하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어, 좀 더 발전한다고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그 밑에다가 저한테 야, 이것 좀 해줘, 이것 좀 해줘, 이렇게 이것 좀 고쳐줘 라고 하시는 내용들은 다 숙지하고 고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방송을 했던 게 엘리사렘 때부터였는데, 그 엘리사렘 얘기할 때 제가 자꾸 대쪼 대쪼를 겁나해서 그 대쪼충이라고 불려서 제가 지금은 대쪼를 고쳤어요, 여러분. 그래서 대쪼는 현재 쓰지 않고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소리 톤에 대한 것도 지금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 중이고, 이거 딱딱 놓지 말라 그래가지고 네, 이것도 최대한 <laughs> 조심히 하고 있습니다. 말 잘 듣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최대한 불편하지 않으시게 최대한 노력 많이 하고, 네, 컨텐츠에 대한 것도 잘 올릴 수 있게 그렇게 진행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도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저희 유튜브에서 이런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저한테 후원해 주신 분들이 많아요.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니까. 그래서 어, 제가 이 장비를 샀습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 어, 에이에스엠알 장비예요. 에이에스엠알 장비여서요. 제가 이제 신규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함께 에이에스엠알 컨텐츠를 유튜브에서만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제 목소리를 듣고 주무시는 분들이 하도 많다 그래가지고, 아, 장희정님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어, 뭐, 제 이렇게 목소리만 듣고 이게 자, 주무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목소, 마우스 이건데? 네, 그래서 그러신 분들이 좀 많다 그래가지고 제가 에이에스엠알 방송을 같이 좀 진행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좀 이게 좀 조용조용한 얘기 있죠? 그런 이야기도 같이 좀 할 테니까 좀 즐겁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엠에스엘 하자고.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에이에스엠알 방송도 준비를 잘 할 거니까 혹시 컨텐츠적으로 조금 원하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뭐 제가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책을 읽어주세요도 괜찮고, 아니면 뭐 남자친구처럼 재워주세요, 뭐 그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또 나름대로 또 저음을 또 내면 여러분 또 나름 끝내줍니다. 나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뭐 이 정도가 약간 에이에스엠알, 준 에이에스엠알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보다 좀 더 조용하고 좀 더 제 목소리만 들릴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이게 원래 제 목소리입니다. 네, 이게 원래 제 목소리고요. 그 여러분들하고 방송할 때, 어, 좀 집중을 하셔야 되잖아요, 다들. 그래서 이게 원래 제 목소리 톤이에요. 아, 진짜예요. 이게 정말 제 목소리 톤이고요. 여러분들이 좀 방송에 집중을 해야 되다, 되다 보니까 제가 좀 톤을 높이고 강의하듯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왜 이렇게 목소리에 힘을 줍니까? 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에이에스엠알을 하게 될 때는 아마 제 지금 이 평상시 목소리예요. 이 평상시 목소리대로 아마 이제 녹음을 할 거고, 네, 여러분들이 좀 더, 어, 푹 주무실 수 있게, 네, 그렇게 준비를 잘 하고요. 목 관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방송이 높인 톤입니다. 네, 방송이 훨씬 높인 톤이고요. 음, 어쩔 수 없어요. 방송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 톤을 높이고 하는 거, 안 그러면 집중이 안 돼요. 김원의 일요 미스테리 극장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진행하게 될 컨텐츠는 이러면 좀 재미가 없어서 그래요. 네, 그래서, 어, 더 높여서 얘기하는 겁니다. 네, 훨씬 높여서 얘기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어, 아마 방송을 할 때, 예, 여러분 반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입니다. 이 정도로 맞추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조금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아마 어색은 할 거예요. 네, 맞아, 다큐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잘 때 들으면 좋으실 <laughs> 거예요. 그래서 이 목소리 톤은 제가 앞으로 좀 유지를 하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음, 강의용 멘트라고 보시면 돼요. 소리를 이렇게 좀 모아서 약간 뱉는 타입이어서 에이에스엠알이 약간 청각에 대해서 확대를 하는 거여서요. 제가 이거 가지고 이제 말을 하는데 여기다 얘기하면 한쪽만 들리고 여기다 얘기하면 또 요쪽만 들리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좀 시청각적인 거, 뭐 바닷소리라던가 아니면 제가 이제 얘기하는 그런 것들도 하나씩 하나씩 해드릴 겁니다. 네, 아마 이렇게 이어폰 꽂고 주무실 때 들으면 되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더 준비 잘해서 올리는 걸로 그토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어, 우리 칠천 분 돌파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제 목표는 아시겠지만 백만 명입니다. <laughs> 그래서 백만 명이에요. 네, 여러분 저 꿈도 참 크죠? 네, 아직 이제 칠천 명 돌파했는데 제가 이제 꿈이 이제 백만 명을 가는 게 목적과 목표이기 때문에 주변에도 약간 이런 컨텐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면 주변에도 영어 컨텐츠도 한다고 하니까 이런 것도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에이에스엠알 특히 이제 나 밤에 잠 안 와요 그러신 분들도 좀 이렇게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미스테리 좋아하시는 분들 당연히 추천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직은, 어, 정식적인 유튜브 편집자가 없는 상태라서 물론 여러분들이 정말 굉장히 많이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오긴 했지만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더 욕심을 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제 꿈은 언젠가 유튜브로 오는 게 맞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얘기 들으면 아프리카가 싫어하겠죠? 아프리카에서, 네, 아프리카에서 제가, 음, 정확하게 파, 뭐 파트너 비제이라고 있어요. 지금 현재 베비까지는 왔고요. 베스트 비제이까지는 왔고 파트너 비제이까지 다는 그 순간 이후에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프리카에서 유튜브로 넘어올 수 있는 그 시간이 최대한 빨리 오길 바라면서요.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을 하고 더 성실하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실거주와 감성적인 거, 공포 미스터리물 에이에스엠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알림 너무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방송하고 더 노력하는 그런 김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칠천 분 돌파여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대화를 하고 싶어서 네, 이곳에 오게 됐고요. 라이브 스트리밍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이제 베스트 비제이여서 너무 죄송하고, 예, 이렇게나마 인사를 드리게 된 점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칠천 분 중에 한 백 분 정도 계신 걸로 지금 보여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열심히 방송할 테니까 우리 본방 같이 못 보신 분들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저희 또 한 번 뭐 이렇게 천 분씩 돌파할 때마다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나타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김원이었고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야기도 하고 싶었고, 네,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더 노력, 더 발전하는 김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릴 게 있어요. 제가 이제 구독자 만 명이 되면, 옛날에 아프리카티비에서 제가 약속을 했던 게 하나 있는데, 구독자 만 명이 되면 제가 이제 아프리카하고 이제 유튜브 있죠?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 한 삼십 분 정도 추첨을 할 겁니다. 추첨을 해서, 어, 제가 경, 저기 서울 어디냐? 혜화 있죠? 혜화에 있는 소극장을 빌려서 같이 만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그 아프리카에다 생중계를 할 거고, 음, 뭐 여러분들은 얼굴 노출되는 건 없을 거고요. 그냥 저희하고 같이 제가 이제 뷔페도 준비해 놓을 거니까 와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어, 제가 어떤 사람인지 거기서 이제 생쇼 떠는 것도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거기서 미스터리 컨텐츠도 한 삼십 분 정도 할 거예요. 여러분 눈앞에서 미스터리 컨텐츠를 삼십 분 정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분 정도 하고 한 삼십 분 정도니까 다 끝나고 다 인사도 좀 하고 제가 이렇게 준비한 선물도 드리고, 네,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인데 저 친구랑 갈래요 뭐 이런 거 있죠. 저 친구랑 갈래요 라고 하시면 근데 친구분까지 해가지고 뭐 한, 그럼 한 열다섯 분 정도 이제, 이제 모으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뽑아서, 네, 뽑아서 이제 유튜브하고 아프리카에서 한 열다섯 분 정도, 네, 그렇게 한, 한 삼십 분 정도, 네, 그렇게 같이 만나는 걸로. 그래서 우리, 어, 직접적으로 한번 봐보자고요. 네, 직접적으로. 아마 제가 올해는 만 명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음, 십이월 달 말 아니면 일월 초쯤 잡아가지고, 네, 십이월 말에 또 여러분 송별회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일월 초쯤 잡아서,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과 함께 만나는, 네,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시인님 너무 감사합니다. 내 맘속에 저장, 네, 감사합니다. 아프리카하고 유튜브에서 다 같이 뽑을 거예요. 네, 유튜브와 아프리카에서 다 같이 뽑을 거고요. 추첨은 되게 공평하게 할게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음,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십삼 분 켰는데 그래도 백 분 넘게 보네요. 여러분 나 진짜 성공했다. 와, 나 진짜 성공했다. 나 진짜 너무 솔직히 감동이에요 지금. 와, 나 진짜 이거 너무, 너무 감동인데 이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어, 만나는 시간 가지면 뭐 같이 뭐 이렇게 뭐 인사도 하고 악수도 하고, 제가 좀 있으면 베스트 비제이 명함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명함이 나와. 아, 수능 끝나고지. 내년이니까. 그래서 베스트 비제이 명함도 나오니까 그 명함도 이렇게 선물로 드리고, <laughs> 그래서 같이 이렇게 선물도 이렇게 준비해서 드리고, 뭐 같이 사진도 좀 찍고, 네, 그렇게 좀 만나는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더 열심히 방송하는 김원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네, 우리 자주 만나고, 뭐 시간 되시면 아프리카에 와주시고요. 뭐 정 안 되시면 유튜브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영상들을 올릴 거고, 오늘 컨텐츠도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정화조 사건에 대해서 아마 우리 지금 아프리카에서 본방 보고 오신 분들 많죠? 진짜 거의 레전드 찍고 왔습니다. 또다시 이분들이 또 이거 했구나. 얘가 또 이런 짓을 했구나. 이겁니다. 아, 도표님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도표님 안녕하세요. 표독단 도프님, 도프님, 네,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아, 아프리카는 별로라도 김원님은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까 오늘 레전드 찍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이따 한번 봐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영상 편집 최대한 빨리 해서요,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김원이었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더 열심히 방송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잠시 인사드렸고요. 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푹 주무세요 여러분. 안녕.